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이번에 다섯 번째 성령 강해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지혜의 영이시며 계시의 영이시며 우리를 돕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지혜와 계시의 영, Wisdom and Revelation, 지혜와 신의 계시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지혜의 영이시며 계시의 영이신 것입니다. 이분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심장의 눈을 밝혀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상속의 풍성함을 알게 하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은 거룩한 성도 안에서 영광의 상속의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더 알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보혜사, 헬퍼, 성령 하나님은 지혜의 영이시며 계시의 영이시며 헬퍼의 영이시며 가르치시는 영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시는 영이시고 가르쳐주시는 영이신데 모든 것을 가르쳐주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반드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우리를 안내하시는데 어디로 안내를 하시냐면은 살리는 영이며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성령 하나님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사람이나 문화나 쾌락에 묶이지 않는 것은 성령의 가르침을 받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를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말씀을 연구할 때마다 성령의 저자이신 보혜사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자신을, 자신의, 자신에게 배우는 모든 사람들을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성령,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장래일을 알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인지라 우리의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미래를 우리가 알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을 읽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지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 성경 안에 우리의 삶의 지침과 갈 길이 계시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보면 딱 하나는 비밀에 붙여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장래일을 알게 하시지만 비밀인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시, 재림하실 때와 기한을 말하는 것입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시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짜를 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은 성경을 잘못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성령께서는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요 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기록하는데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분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시는 것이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성령의 모든 가르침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높이는 분은 보혜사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는 분 또한 성령 하나님인 것입니다. 오순절날에 베드로와 그 무리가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때 성령에 대해서 말씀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교한 것을 보면 보혜사 성령님은 성령이 충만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성령이 충만하다면 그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드러나거나 세상이 드러나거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어떤 다른 것이 드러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깊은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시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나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깊은 일들을 통달하시고 사람의 사정을 알고 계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조력기도를 하다 보면 생각지 않은 기도가 나오는 것은 사람의 속사정을 성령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성령 가운데 하는 기도가 또한 그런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께서는 자신의 계시를 해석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을 알게 해주시는, 성경을 알게 해주시는 분인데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깨닫지도 못함이니라. 이런 일을 영적으로야 분변함이니라. 다시 말하면 성령은 기록된 말씀을 말씀의 저자이며 성경 말씀을 해석하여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기에 시편 기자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귀한 것을 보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토록 우리가 성경 말씀을 대할 때마다 성령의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은 성경이 성령의 감동을 따라 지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일곱 번째, 성령의 능력은 진리를 능력 있게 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로 오 절에서 내 말과 전도함이 지혜의 권하는 말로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성령이 우리에게 계시의 영을 내려줌으로써 하나님의 그 성경 말씀을 알게 되었을 때도 그 전하는 방법이 사람의 지혜로 하지 말고 성령의 능력과 나타남으로 하라는 권면인 것입니다. 오늘날 설교자들이 많은 설교를 준비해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러나 그 메시지가 성령의 조명 가운데 준비된 것이 아니라면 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이 있는 것입니다. 한 주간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승리와 지혜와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는 성령 강해 육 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십시오. 샬롬.